오늘 말씀은 민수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32장 13절 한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13절 말씀입니다. 네, 민수기 32장 13절 말씀이고요. 찾았어요, 예성이? 찾았어요. 민수기 32장 13절 한 절 말씀이에요. 우리 앞에 보면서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태경이 영음이도 앞에 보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말씀이 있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전사님이 계속 어디로 가고 있었댔죠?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에요? 약속하지 않은 땅이에요? 약속한 땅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생활하던 곳이 어디였었어요? 광야였죠. 광야가 저번 시간에 어떤 게 있었어요? 불뱀도 있었고 물도 없었고 먹을 것도 없다고 했었죠. 이 광야에서 몇 년을 생활했냐면 지금까지 몇 년 적혀 있어요? 광야에 지금까지 40년 동안 생활했던 거예요. 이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시키신 이유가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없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 힘으로 왔었고, 그리고 이까지 온 것이 독수리가 날개를 치듯이 하나님이 업어서 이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너희는 내가 없으면은 광야에서 살 수도 없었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훈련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시기가 어느 시점이냐면 여기에요. 이제 다 왔어요. 광야. 여기 가나안 땅에 이제 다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위치가 어디냐면 전사님이 쉽게 가르쳐 줄게요. 이스라엘 백성 여기 길르앗에 지금 다 있어요. 여기 다 있고 이쪽에는 요단, 선이 있어요. 요단이란 선이 있고 이쪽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도 좋고 포도도 이만한 게 열린다는 가나안 땅이 드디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만 넘어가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40년 이제 다 돼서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어. 문제가 뭐냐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에게 들어가기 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이제 마지막 전쟁을 해야 됐어요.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고 전사님이 했었죠? 하나님께. 그래서 무슨 전쟁? 여호와의 전쟁이라 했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호와의 전쟁이듯이 이 전쟁도 여호와의 전쟁으로 마치고 하나님이 이 땅을 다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직전에 루벤 갓지파가 모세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모세 선생님, 우리 32장 1절에 보면은 우리 사람이 너무 막 한번 볼까요? 32장 4절 5절 한번 볼까요? 읽어볼게요. 시작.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다음 절 한번 볼게요. 시작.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어디를 건너지 않게 하소서? 전사님 여기 어디를 했었죠? 요단이랬었죠. 여기 있는데 우리 여기 건너지 않게 해주세요 이랬어요. 왜? 목축이 너무 많대요. 루벤 갓지파 자기 아들, 딸, 그리고 소, 양, 노비 갖고 있는 재물들이 너무 많아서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 넘어가면 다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여기 길르앗 땅에 여기 진치고 여기서 좀 살게 해주세요. 우리는 전쟁 안 하게, 일로 안 넘어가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모세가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이스라엘 지파가 몇 지파예요? 12지파죠. 이스라엘 백성이 12지파인데 르우벤 갓이 빠지면 몇 지파예요? 10지파밖에 없죠. 그러면 두 지파는 여기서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자 하고 나머지 10지파는 여기 가서 전쟁하면 이 10지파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이스라엘 백성은 한 공동체인데 두 지파만 이쪽에 살고 10지파는 넘어가면 안 됐어요. 그래서 모세가 책망을 했어요. 책망이 뭐냐면 꾸중을 했었어요. 뭐라고 했냐면 너희 두 지파만 이렇게 남고 10지파가 가면 이 10지파가 마음이 상해서 전쟁을 할 때 사기도 떨어지고 이 지파가 안 좋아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루벤 갓지파야. 같이 가야 돼. 이랬어요. 그러니까 루벤 갓지파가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랑 우리 재물들만 이 길르앗 땅에 남겨놓을게. 대신에 우리 남자들 20세 이상 남자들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제일 첫 번째로 나가서 가나안 땅에서 싸울게. 보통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있고 이렇게 만약에 가나안 백성 군사들이 있으면 루벤 갓 지파가 몇 번째로? 첫 번째. 맨 앞에 서서 여기 가나안 땅이랑 전쟁할게. 대신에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 길르앗 땅에서 먹고 쉴 수 있게 이 사람들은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러면은 알겠어. 그러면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 이렇게 말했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가나안 땅을 가져갔을까요? 안 가져갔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가나안 땅 주신다고 약속했었죠. 그래서 가나안 땅을 가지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가나안 땅을 가지고 난 뒤에 이 루벤 갓지파가 제단을 쌓아요. 제단. 제단을 왜 쌓을까요? 여호수아 22장에 나오는데 이유가 뭐냐면 루벤 갓지파가 길르앗 땅에 있고 싶다고 했었어요? 안 했어요? 있고 싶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백성들은 여기 남고 전쟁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 들어가니까 길르앗 땅이 좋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가나안 땅이 너무 좋으니까 나중에 하나님께서 요단이랑 이 길르앗 땅이랑 가나안 땅을 딱 갈라놓았어요. 접경을. 그런데 이 땅을 다 차지하고 나니까 이게 전부 누구 땅이에요? 이스라엘 땅이죠. 하나님이 주신. 근데 이 사람들이 제단을 왜 쌓았냐면, 이 비석 그릴게요. 전도사님이 제단을 왜 쌓았냐면 이 사람들이 나중에 시간이 한 100년 지나면 이 요단강 이게 접경이 그어져 있는데 이 사람들이 기억할까요? 못할까요? 못하죠. 우리 선조들이 전쟁할 때 그때 자기들만 여기서 쉰다고 하고 우리끼리 전쟁하러 그때 나갔었어. 이렇게 하면은 이 가나안 사람들이 이쪽 지역 사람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똑같은 12지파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잊을까봐 우리 저때 옛날부터 전쟁 같이 해서 가나안 땅 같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잊지 말고 좀 기억해 주세요. 우리 까먹지 마세요 해서 비석을 지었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가나안 땅에 순종해서 다 들어갔으면 이거 비석 지어도 될까요? 안 지어도 될까요? 없어요. 그렇죠. 없어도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서 전도사님 처음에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간다 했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길르앗 땅에 살 필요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 여기 살게요 하고 모세한테 혼나니까 아, 잘못했구나 아차 하면서 그럼 우리 제일 첫 번째로 나가서 싸울게요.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세가 오케이 한 거예요. 그러고 제단을 쌓은 거예요. 이 제단을 왜 쌓았냐면 우리 까먹지 마세요. 우리 같은 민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까먹지 마세요 해서 이렇게 비석을 지은 거였어요. 그런데 루벤 갓 지파가 전도사님 자세히 얘기 안 했는데 처음에 우리 이 길르앗 땅에 있고 싶다는 이유가 뭐였냐면 첫 번째는 뭐가 많아서?
재물, 목축, 또 뭐가 있어요? 돈, 또 뭐 있어요? 갖고 있는 재물이 너무 많으니까 루벤과 지파가 우리 이거 다 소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게 해주세요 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땅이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땅이 최고였어요. 땅이 최고였어요. 그래서 이 땅이 너무 탐나서 길르앗 땅에서 살고 싶다고 한 거였어요. 루벤과 지파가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얘기를 해서 우리 여기서 살게 해주세요 했더니 모세가 첫 번째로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 하면 첫 번째 12지파 중에 두 지파 빼면 몇 지파를 했죠? 10지파를 했었죠. 10지파의 전쟁할 때 사기가 이렇게 돼요. 사기가 뭐예요? 사기가 뭐예요? 전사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 12명을 데리고 우리 까자 사러 가자 얘들아 했어요. 근데 전사님이 2명만 빼고 10명만 딱 데리고 만약에 태경이랑 예성이만 딱 빼고 가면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다 같이 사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2명만 빼서 10지파가 사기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12 정탐꾼 이야기를 했었어요. 우리 12 정탐꾼 이야기 기억나요? 기억나죠? 보고서를 딱 갖고 왔는데 2명은 싸워도 이길 수 있다 없다? 있다. 10명은 안 돼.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 서면 뭐같이 생겼어요? 메뚜기처럼 생겨서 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12 정탐꾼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개미랑 메뚜기처럼 너무 싸워서 그 사람들 이길 수 없어요. 그때 너희가 10명의 지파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가지고 우리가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이 요동해가지고 믿음이 다 소멸됐지 않냐. 그때 했던 잘못을 왜 또 하려고 하냐. 그렇게 하면 안 돼. 루벤과 지파야. 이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이 몇 년 동안 광야 생활했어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했어요. 하나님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 시킨 거는 너희가 이렇게 자꾸 눈앞에 보이는 것만 찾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길르앗 갓지파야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 우리가 해왔던 일들을 생각해. 이 말씀을 지켜야 돼. 이렇게 민수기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전사님 매일 설명하듯이 처음부터 한 번만 설명해 줄게요. 잠시만요. 자, 오늘 두 지파 누구누구랬죠? 전사님 쉽게 르갓이라 할까요? 르갓. 나중 퀴즈 할 때 유치원 학생들에게 낼게요. 르갓이에요. 시우야 뭐라고요? 르갓, 루벤 갓지파예요. 루벤 갓지파가 이 땅에 있고 싶다 안 있고 싶다? 있고 싶다. 이유는 재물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땅도 너무 좋아서 우리 애기들 여기서 살면은 최고일 것 같아. 가나안 땅은 아직 안 가봤지만 일단 여기서 살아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살고 싶어 했더니 모세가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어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했어요? 우리가 갈 땅은 어느 땅이다? 가나안 땅인데 여기 있으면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열 지파들은 너희 그렇게 가버리면 열 지파 전쟁 하고 싶겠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두 번째는 우리 옛날에 12 정탐꾼 보내서 실수했잖아. 그때 했던 실수 또 할 거야? 안 돼. 세 번째는 뭐예요? 우리 40년 동안 광야 생활 했었잖아. 지금까지 불뱀에 물리면서도 아직도 몰라. 하나님께서 하신 전쟁이고 하나님 약속하신 걸 이루시는 분이야. 우리 그렇게 가야 돼. 이렇게 세 가지를 모세가 얘기했어요. 근데 르우벤 지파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몇 번째로 전쟁에 참여하겠다? 가나안 전쟁에서 우리 맨 앞줄에서 싸울게. 맨 앞줄에서 싸우면 쉽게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죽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걸 무릅쓰고 우리 맨 첫 번째로 나가 싸울게. 대신에 길르앗 땅에 사람들 살게 해줘. 이렇게 했었어요. 모세가 된다 안 된다? 그럼 그렇게 해. 너희가 대신 맨 첫 번째로 나가서 싸우는 거야. 이렇게 했어요. 가나안 땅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걸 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후에 르우벤 갓 지파가 길르앗 땅에 뭘 세웠다고요? 제단을 쌓. 이게 뜻이 뭐예요? 제단. 제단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22장 한번 볼까요? 네, 읽어볼게요. 시작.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여기에 엣이라는 제단을 쌓았는데 이 이유가 우리 어떻게 하지 말아달라고? 우리 까먹지 마세요. 우리 전쟁 같이 했어요? 안 했어요? 일군으로 나가서 싸웠죠. 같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까먹지 마세요 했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로 가는 게 하나님 말씀에 합당했어요? 가나안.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가는 게 하나님 말씀에 합당해요? 천국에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누구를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전도사님 설명했었죠, 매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사람들이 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광야에서 생활을 했었어요? 아니에요. 벌써 죽었어요. 하나님이 없어서. 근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잘못을 너무 많았지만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믿겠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지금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그러면 우리는 천국에 갈 때 전도사님이 누구를 믿는 믿음으로 간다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었어요. 이 가운데서 이 안에 있는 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이라 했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거는 영으로 사는 믿음과 육으로 사는 믿음이에요. 여자 쉽게 설명할게요. 영으로 사는 믿음은 이 믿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영으로 사는 믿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것이 영으로 사는 믿음이에요. 그러면 육으로 사는 믿음 뭘까요? 우리 앞에 있는 현실, 우리 욕심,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게 많아요, 안 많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 길르앗 땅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길르앗 땅 가지고 싶다 했었죠. 그러면 우리가 천국 가기 전에 하나님, 우리 통장에 돈이 조금 있는데 그것 좀 다 쓰고 천국 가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천국 가고 싶어요? 통장에 돈 쓰고 싶어요? 그거는 비교가 안 되죠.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들 예를 들면 여러분 호주머니에 1,000원이 있어요. 그런데 예성이가 수박 젤리가 너무 사 먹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예성아 우리 천국 가자 했는데 수박 젤리 사 먹어야 돼요. 하나님 조금만 있다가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우리가 갈 땅은 어디라고요? 가나안 천국이에요. 그런데 이 천국 문 앞에서 자꾸 이 사소한 것을 보면서 아, 이걸 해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우리 이거 하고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육으로 사는 것이에요. 육으로 살면은 죽는 믿음이고 영으로 살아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골로새서에 위의 것을 찾지 말고, 땅의 것을 찾지 말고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찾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한 번만 돌려 해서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태경이 않고요. <laughs> 네. 자, 오늘 두 지파, 누구 지파가 나왔어요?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 루벤 갓 지파가 재물이랑 땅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 살고 싶어요 했었어요. 하지만 모세가 그걸 듣고 화가 났어요. 뭐라고 했냐면 우리 옛날에 이 세 가지 열 지파가 전쟁하면 기분 안 좋아. 12 정탐꾼 이야기 생각나잖아. 40년 동안 광야 생활한 이유를 생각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루벤 지파, 갓 지파에게. 그랬더니 루벤 갓 지파가 우리 첫 번째로 나가서 싸울게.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나가서 싸울 테니까 우리 애기들만 길르앗 땅에 좀 살게 해줘. 그랬더니 모세가 알겠어. 그럼 그렇게 해. 했더니 하고 난 이후에 전쟁을 했어요. 가나안 땅을 전부 하나님께 차지하게, 다 이기게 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했어요. 그러고 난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길르앗 땅에 루벤 갓 지파가 여기서 살았는데 뭘 쌓았다고요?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 이름이 엣이에요. 엣 제단을 쌓았는데 그 제단을 쌓은 이유가 우리 전쟁 같이 했었어. 옛날에 하나님 같이 섬기고 같이 왔었잖아. 우리 이거 요단강 걸려있다 해서 우리 까먹지 마. 우리 잊지 마. 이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이걸 지을 필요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 땅이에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천국에 들어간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 눈앞에 있는 것을 보면은 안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눈앞에 세상 것에 매이는 것은 육으로 사는 믿음으로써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요. 그렇게 살면 안 되고 우리가 영의 것, 하늘의 것을 찾아야 돼요. 땅의 것을 찾지 말고 어딜 것을 찾으라? 하늘의 것. 하늘의 것 뭐예요? 예수님의 언약이에요. 예수님의 언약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이 땅에서 자꾸 돈을 찾지 않고 우리가 조금 더 잘 살아보자는 걸 찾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거는 세상 영의 것과 육의 것은 완전히 180도가 달라요. 그래서 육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미워해요. 왜 미워하냐면 너희는 꼭 그렇게 살아야 돼. 하나님 너희만 믿어? 왜 그렇게 살아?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를 고난을 하나님께서 당연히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나가는 우리 주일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의 것이 아니라 참된 영이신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뜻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예표한